이제 슬슬 할 준비가 됐죠.
여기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다. 오늘 방송에서.
여기 안, 여기 너무 앞에 아무것도
카메라 감독이
아, 니 안 보이겠다. 한 여기 앉아야 되겠다.
여기? 삼각대 설치하지 말라 했대. 들고 찍는 게 하는데 삼각대 설치하지 마세요.
이게 안 보이겠지? 난 나는 보고 가자.
어느 정도인지 알아야
야, 근데 저기가
난 저거 사고 싶다.
예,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대구 컵테이스터스 챔피언십 사 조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몇 조? 조?
네, 사 조 선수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일 번 테이블에 정유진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이 번 테이블에 이무진 선수, 삼 번 테이블에 김광현 선수입니다.
자기
사람 이걸
예, 지금 보이는 쪽에 오른쪽에다가 여러분들 가져오신 거 올려두시고 앞쪽으로, 테이블 앞쪽으로 한 발만 좀 나와주시고 그 가운데로 좀 와주시고.
쓰더라.
예, 정유진 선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온 정유진입니다.
아, 예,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부산에서 오셨는데 간단히 무슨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바리스타인데 네일 모레부터 백수가 되어요.
네. 어, 지금 휴가 쓰시고 오신 거예요?
네, 오늘 휴가예요.
내일 모레부터 백수면 내일까, 내일은 또 근무하셔야겠네요.
내일까지.
좋습니다. 왜, 왜 그만두시는 거예요?
아, 좀 쉬고 싶어서.
어, 대회는 어떤 각오로 나오신 건지 궁금합니다.
그냥 올해가 가기 전에 약간 의미 있는 일을 만들고 싶어서 퇴사도 하고 이러니까 기념 삼아 나왔어요.
연습하셨어요?
한 번도 못 했어요.
그, 이런 대회는 나와본 경험 있으세요?
한 번 했어요.
어, cupping 대회를. 그러면 연습 없이 그냥, 그냥 기록기로 해도 나는 자신 있다 이런 마음인 거죠.
아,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경험, 경험 삼아서.
어, 대구에서 여기까지 타가지고 오셨습니까?
아니요? 케이티엑스 탔어요.
기차 타고 버스 타고.
네네.
누구 같이 오신 분 있으세요?
아, 같이 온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만난 동료들 있어요.
응원하시기로 하셨습니까?
네, 뭐 서로 <laughs>
아니, 지금 요 자리 응원하고 계신 거예요?
이 조에 이미 맞췄어요.
아, 네네네네. 같이 오셨구나. 좋습니다. 뭐 굳이 따로 연습 안 했지만 뭐 경험 삼아 나오신 보신 것도 좋으시니까. 오전에 이 삼 조 경기를 했었는데 가장 많은 컵수가 다섯 컵이었거든요. 어, 한 컵도 있었어요. 이 경우에 따라 난이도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전략을 잘 세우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번 테이블의 이무, 이무빈 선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 광역시에서 올라온 바리스타 이문빈입니다.
광주에서 대구까지 팔팔 고속도로 타고 오셨나요?
고속버스 타고 왔어요.
언제 오셨어요?
아침 일찍 와가지고 새벽 여섯 시에 출발했어요.
오늘 이동 때문에 컨디션 좀 힘드시겠는데 어떠십니까?
어, 원래 잠이 많은 편이라서 몸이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대회를 참가하고 싶다는 열정이 있기 때문에 노력을 해서 잘 참가하게 됐어요.
어, 이번이 일 회 대회거든요. 컵테이스터 챔피언십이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그냥 우연히 인스타에서 보게 됐는데 대구에서 이렇게 처음 알은 cupping 대회라서 네, 의미 있게 참가해보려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트라이앵글은 그래도 좀 자신 있게 생각하는 종목이라서.
네, 좋습니다. 멀리서 오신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박수 잘 치시는 분들 계시면 저기 선물 좀 쟁여놓은 거 있거든요. 드릴 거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김광현 선수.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 장가라.
광주에서
경기도 광주요. 경주. 경주에서 뭐, 지금 커피 쪽에서 근무하시고 계시나요?
네, 로스터하고 있습니다.
로스터로 저 본인의 역량을 한번 시험해 봤으면 무대가 될 것 같은데 자신 있으신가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수분들 테이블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네, 네, 왼쪽에서부터 뭐 본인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네, 몇 가지 주의사항 알려드리면 제한 시간 육 분입니다. 제한 시간 육 분이고 공식 타임은 제가 시간을 재서 알려드릴 겁니다. 듣고 계시죠? 네, 이 분 일 분 삼십 초 남은 걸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정면에 앉아 계신 timekeeper 분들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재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끝나시면 앞에 분들을 보고 손을 들어서 끝났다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잔을 옮기실 때는 들어서 옮기지 마시고 밀어서, 잔을 밀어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선 바깥으로 확실하게 밀어주셔야 정답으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네, 그러면 대구 컵테이스터 챔피언십 사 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식이 저가다. 비슷해. 비슷해.
네.
제일 빨리 내일
음.
저는
난 하지도 않는데 왜 떨리노?
삼
그 사람 많이 그 사람 보여줘. 아, 잘했다. 니 어떻게 알려?
진짜
기분 안 좋아졌지, 방금.
진짜
있잖아.
그래도 밖에 어차피
아, 이거야?
한국밖에 안 하나?
아, 다 입력다, 지금. 이리 좋아. 응. 야, 좋아하는 사람은 일단 얘기합시다.
시간이
한 개 틀리면 한 개
이 분 남았습니다.
말해서
이 분 남았습니다.
진짜 패셔니스타.
사람이 어?
일 분 남았습니다.
애매한 거.
네, 일 번 테이블 정유진 선수 종료하셨습니다. 네, 이 번 테이블에 이무빈 선수 종료하셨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 맞췄, 다 맞췄. 여섯 개 다 맞췄어. 이제 오에 있는 게. 팔.
너무
뭔가 십 초 안에 나, 나,
네, 삼 번 테이블 김광현 선수 종료하셨습니다. 자, 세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대회는 컵테이스터스 챔피언십이라고 하는 대회인데요. 자, 커피 대회 중에 유일하게 심사위원이 없는 대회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심사위원이 없냐? 요거는 정답이 있어요. 컵이 한 세트에 세 컵으로 구성이 되는데 세 컵 안에 두, 두 개는 같은 커피고 하나가 다른 커피입니다. 그래서 맛을 보고 다른 맛이 나는 커피를 찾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많은 컵을 찾은 사람이 이기고, 그리고 동점일 경우는 빨리 찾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래서 잔을 들고 옮길 때마다 저희가 잔 밑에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잔을 들 때마다 거기 있는 표시를 보고 맞는지 아닌지 여기 앉아 계신 세 분이 표시를 할 거예요. 그러면 맞을 때는 O, 틀릴 때는 X가 나올 거니까 O가 나오면 칭찬의 박수를, X가 나오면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요?
예.
네, 이번에는 선물을 드릴 분이 안 계시네요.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나중에.
자, 사 조 선수분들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선수분들 본인 오른쪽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컵 잡아주시고요. 컵 들어주세요. 자, 일 번 O, 이 번 O, 삼 번 O. 예, 세 분 다 정답입니다. 네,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누가 박수를 잘 치나. 네. 자, 이 번 컵 잡아주시고요. 컵 잡아주세요. 들어주세요. 일 번 O, 이 번 X, 삼 번 X입니다. 자, 이무빈 선수가 들기 전에 잠깐 이게 멈칫하는 모습 보였는데 굉장히 좀 아까웠던 잔인가 봅니다. 표정으로 볼 때 아쉽습니다. 자, 세 번째 컵 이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컵 들어주세요.
일 번 X, 이 번 X, 삼 번 O입니다. 자, 오답 컵은 안으로 넣어주십시오. 네. 자, 네 번째 컵 바로 가보겠습니다. 잔 잡아주시고요. 잔 들어주세요. 일 번 O, 이 번 O, 삼 번 O. 네, 세 분 다 정답입니다. 자, 다섯 번째 컵이죠. 잡아주시고요. 들어주세요. 일 번 X, 이 번 O, 삼 번 O. 네, 좋습니다. 자, 오답컵 안으로 넣어주십시오. 자, 현재까지 일 번 네 컵, 이 번 네 컵, 삼 번, 어, 세 컵, 세 컵, 네 컵이죠. 마지막 컵이 정답이면 삼 번 김광현 선수는 다섯 컵으로 현재까지 진행되는 선수들 중에 가장 많은 컵을 찾으신 분이 됩니다. 자, 일단 김광현 선수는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두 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컵 잡아주시고 들어주세요. 일 번 오, 이 번 오. 네, 좋습니다. 자, 시, 실망하실 게 아니라 네 컵도 현재는 순위권입니다. 예, 네 컵도 현재는 순위권이기 때문에 너무 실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김광현 선수 마지막 컵. 자, 지금 현재 일 등과 타이 기록이 될지 마지막 컵 들어주세요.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김광현 선수 다섯 컵으로 현재 일 위 네, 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두 시부터 오 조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오 조 경기까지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계신 분 호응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선물 드릴게요. 저희 이번 대회 로고가 들어간 배지입니다. 배지 요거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죠? 선물 드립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 자리 많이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병원에 있는 그런 거 아니야? 네가 계속 받아가지고 한 세 개 받아갖고. 어, 신기하다 맞추는 거.
네.
자, 이제 이따가 한 시간
세 개 중에 다른 거 맞추세요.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면 이 원산지까지 맞추실 필요는 없고요. 블렌딩, 블렌딩을 하세요. 에티오피아 두 개, 뭐 콜롬비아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다른 맛을 찾으실 수 있어요.
아,
이제 제가 스타일을 랜덤하고
연습할 때 잘, 잘 됐는데
네.
전에 드리긴 했는데 아마 인스타에 사진이 여섯 명 올라가실 거예요. 네.
누가 들어가? 내가
저분 일 등이잖아. 여덟.
넌 팀이 오더라. 너가 안, 안 해주겠지?
항상 여덟 명이라서 아마 지금 만점자가 없거든요.
어디 갈라고?
그래서 오늘 내일까지 해서 여덟 분 정도 자리에서 올라가실 거고 지금 다섯 개 맞추신 세 분이 계세요.
너 한번 골라갈 거야?
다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잘 하시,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뭐 따로 없으면은 네 개 맞은 분들도 아니면 시간이 너무 빠른 분들도 올라가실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은 오늘자 여덟 분 불러드릴 거고요. 내일은 히트 통틀어서 여덟 분 우선 네, 공지가 될 거예요. 네.
네. 어우, 잘했어요.
아, 재밌었어요.
처음인데. 네 개. 근데 제가 제가 힌트 드린 거 좀 도움 됐죠?
이제 긴장 좀 되지?
아,
왜?
팁, 팁, 팁.
수고했어요.
팁, 팁, 예.
안녕하셨나요?
하세요.
네.